두 번째 이 문제 13번 같은 경우에 단편화에 대한 문제예요. 단편화가 어떻게 보면은 그 데이터가 보낼 그 패킷 크기가 너무 크다 보면은 그걸 쪼개야 되잖아요. 적당하게 쪼개야 되는데 그런 쪼개는 방식이 두 가지 방식이 틀리죠. 뭐가 틀리냐면 IPv4하고 IPv6하고 틀리다는 겁니다. IPv4 같은 경우에는 그 라우터마다 그 쪼갤 수 있는 그 크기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 라우터 크기에 맞춰서 쪼갰다 아니면 더 쪼갰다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가다 보니까 이 쪼갠다는 의미 자체가 통신에 어떻게 보면 부담을 주는 거죠. 통신 속도를 늘릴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IPv6 같은 경우는 첫 라우터, 보내는 첫 시점에서부터 전 라인의 상태를 보고, 아, 이걸 얼마큼 쪼개야 됐다 정해 놓은 다음에 거기서 한번 쪼개고 나서 그 마지막에 조합은 맨 마지막 끝단에서 한꺼번에 조합하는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게 약간 특이죠. 왜냐면 그동안 IPv4 같은 경우에 계속 중간에 쪼개고 쪼개고 쪼개는 게 많이 하다 보니까 통신이 더 부담이 되니까 그거보다 미리 설정된 선로에 대한 라우터의 상태를 보고 미리 한 번에 쪼개서 보내면 이 쪼개는 절차가 없어지기 때문에 더 빠른 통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내용은 요 IPv6이기 때문에 앞에서 첫 단에서 쪼개서 마지막 단에서 조합하는 이런 의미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oughs> 근데 이거가 기존에 시험 문제 많이 나왔던 거는 그래서 그럼 쪼개는 단편화 제어 필드 IPv4에 뭐가 있느냐, 이 세 가지 필드에 관련된 내용이 시험 문제 나왔었고요, 물론. 그래서 identification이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쪼개는 조각들을 통일할 수 있는, 이거는 한 조각, 이건 이 전체적인 거에서 한 조각, 그러니까 전체적인 내용, 어떻게 보면 우리는 쪼개기 전에 전체적으로 세그먼트 혹은 데이터 패킷이 이렇게 되면은 얘마다 얘가 1번, 2번, 3번, 4번인데 어쨌든 이거는 전체적인 넘버 뭐 1번이라면 1번이라고 알려진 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전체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identification, 이제 이 쪼개는 거에 대한 이 처음 이걸 구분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세부적으로 이게 저번에 <coughs> 몇 번, 여기 봐, 그 다음에 요거 1번, 2번 이렇게 따지는 걸 여기 보시면은 fragment offset이 되는 거고요. 그럼 그 다음에는 요 내용에서는 어떻게 보면 여기 flag 같은 경우는 이게 이걸 진짜 쪼개야 될지 말지 할지 어떻게 세 비트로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죠. 세 비트로 나눠져 가지고 요 뒤에 있다. 요 뒤에 보시면 단편화가 돼 있다. 뒤에 있는 게 단편화가 됐다. 여기 단편화가 처음에는 항상 미사용이니까 제로, 두 번째는 단편화함이 0이니까 0이 되는 거고 단편화 돼 있을 거고 요 두 번째가 0인 거고 세 번째 같은 경우 세 번째 비트 같은 경우에 뒤에 단편이 계속 있다. 있으면 1.
여기 001이고 001이 되고 이거 마지막 단편이면 000이 되는 거죠. 여기 요 단편화 뒤에 단편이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한다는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단편화를 제어하는 필드라는 것하고 <coughs> 뒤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그래서 어쨌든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게 단편화 MTU 같은 경우에는 요거 1500으로 1500이죠. 1500으로 알려 있죠. 1500바이트로. 근데 요거는 요렇게 또 세부전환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건데 일반적으로 1500으로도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IPv 이거 이 문제는 솔직히 저 마음에는 안 들긴 하는데 왜냐면 요즘은 옛날에는 공유기 같은 경우에 한동안 많이 했어요. IP 여기에서 802, 그러니까 여기 뭐 이 문제 같은 게 802.11 뭐 AX다 뭐 이런 식으로 옛날에 되게 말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거에 따라서 문제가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왔는데 요즘에는 802 시리즈에 대해서 그렇게 시험 문제가 자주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혹시 아실 필요가 있어서 문제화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아시다시피 와이파이 7까지 얘기하는, 와이파이 8까지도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7도 잘 안 돼서 지금 환경은 와이파이 5 환경이죠. 대부분. 아니, 와이파이 5도 아니야. 지금 환경은 요 정도인가? 6이도 제대로 안 됐을 거예요. 와이파이 LTE하고 살짝 틀리니까 어쨌든. 근데 어쨌든 요거 같은 경우에는 6.2예요. 6.2가 처음 뭐 AX를 기반으로 했다고 해서 여기 보시면은 B, A, G, N 이거 옛날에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왔던 게 이거 앞에 A, B 할 때 그리고 AC 나올 때 처음에 AC 나올 때 와이파이 5 할 때 되게 많이 나왔고요. 지금 쭉 해서 요 와이파이 그 6.2에 관련된 문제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와이파이 B라고 해서 와이파이 7도 나오고 그러는 건데 이게 또 시험에 나올까는 저 개인적으로 모르겠어요. 근데 시험 범위 계속 있고 기존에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와.